안녕하십니까. 저는 오늘 카드 리뷰를 하려고 합니다. 이거는 탈리오 바이퍼 팬백이고요. 블랙 덱이죠. 탈리오 중에서 유일한 블랙 덱. 일단 조커 한 장입니다. 그리고 조커 또 다른 한 장. 조커 두 장이 똑같습니다. 두 장이 똑같고요. 그리고 우리 A 다이아 있고요. A 스페이드 있고요. A 하트, A 클로버 카드가 다 있습니다. 조커, 조커 이렇게 있고요. 뒷면 모양은 이런 식으로. 팬백이니까 이렇게 생겼어요. 서클백이 아니기 때문에 팬백이랑 색깔랑 다르지 여기 뒷면 모양은 일치합니다. 그리고 조커 두 장이고요. 둘 다 똑같습니다. 조커 두 장은. 그리고 A 스페이드 탈리오라고 하면 얘 적혀있습니다. A 클로버입니다. 이걸 전체에 한번 스프레드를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. 스프레드를 하면 이런 모양이 되고요. 자, 뒷면은 이렇게 됩니다. 자, 여기까지 탈리오 바이퍼 팬백 리뷰였습니다.